네, 어, 유년부 공과 이과 가스펠 프로젝트 이과로 우리가 함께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공과 같이 함께 공과책 다 피고 있죠? 어, 함께 들어가 봅시다. 네, 아, 두 번째 공과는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었어요 라는 본문의 제목이었어요. 어, 베드로와 요한이 성문 앞에 있는 어, 지체 장애인을 보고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얘기했을 때 어, 그 사람이 평생 동안 걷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믿자마자 발목과 발에 힘을 얻어서 걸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보고 이 모든 사람들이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찬양했다라는 이야기들을 전도사님과 함께 살펴봤었죠. 다 기억나나요? 아, 예. 우리 함께 주제를, 주제와 옆에 있는 것들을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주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지 못하는 사람을 치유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가스펠 링크 시작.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성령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자, 성경의 초점으로 같이 함께 가볼까요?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시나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따르도록 도와주세요. 다시, 성령님 어떤 일을 하신, 하신다고요? 성령님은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따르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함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공과 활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를 십삼 페이지와 십, 어, 십이 페이지와 십삼 페이지 펴면 이런 장면이 나오죠. 옆에 있는 나침반 부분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나침반 부분을 가보면, 자, 똑바로 세우면 누워있는 글자를 바로 세우면서 바로 쓰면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완성해 보십시다. 자, 여러분들이 먼저 해야 될 거는 여기서 답을 쓰는 거 먼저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직접 펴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쭉 보는 게 중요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여러분들이 성경책을 딱 펴가지고 어떻게 된다고요? 찾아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일시정지 버튼 누르고 빨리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후루룩 펴봅시다. 옆에 혹시 성경책 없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목사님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어, 성경책 꼭 펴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어, 펴봅시다. 자, 이 장 십삼 절을 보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부분이죠. 자, 그러면 여기 누워있는 글씨를 똑바로 한번 써볼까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우리 다시 한번 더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봤습니다. 자, 한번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오랜만에 숨은 그림 찾기를 해야 돼요. 숨은 그림 찾기 밑에 있는 목발도 찾아야 되고 반창고랑 십자가랑 비둘기랑 동전이랑 따봉까지 찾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한번 어, 일치부정 버튼 누르고 한번 찾아볼까요? 네, 다 찾았나요? 어, 목사님도 이거 찾는 일이라고 엄청 고생했어요. 자, 먼저 어, 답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어, 여러분들 보면 답이 맨 처음에 목발이 어디 있을까요? 목발이 어디 있을까? 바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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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자, 그 다음에 반창고는 어디 있을까? 반창고. 이거 진짜 어려웠어요. 목사님 진짜 이거 못 찾아가지고 고생고생했는데 어디 있냐면 바로 여기, 여기에 있었죠. 자, 십자가는 어디 있나요? 십자가는 비교적 잘 보였죠. 여기 위에 계단 있는데 있었고. 비둘기 어디 있을까요? 비둘기. 비둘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목사님은. 비둘기? 바로 이 베드로에 있는데 여기 있었고. 동전 어디 있나요? 바로 베드로 옆에 여기 있는 여기 있었고. 따봉 어디 있나요? 따봉. 바로 지체장애인에 있는 옷에 이렇게 있었죠. 여러분들 이렇게 여섯 가지 함께 잘 찾았나요? 와우, 목사님 저 쉽지 않았어요. 어, 목사님, 어, 여러분들도 답 먼저 보지 말고 어, 숨은 그림 찾기를 해보고, 아, 어, 베드로와 요한이 지체장애인을 어떻게 일으켰는지 그림으로 같이 한번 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목사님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기는 요 성경 이야기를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오늘 배웠던 이야기들을 글이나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이 정말 참 중요하다 이야기했죠. 목사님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글로 표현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림을 너무너무 다 잘 그리니까 그림을 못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이 장을 채웠으면 좋겠어요. 목사님은 그림을 못 그려서 글로 한번 표현했는데 어, 맨 처음에 베드로와 요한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어요. 그래서 성전 미문이라는 곳에서 기도했다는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봤고요.
어, 성전에 태어날, 성전에는 태어날 때부터 지체장애인이 있었습니다. 되게 나이가 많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지체장애인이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은 이 지체장애인들에게 애인에게 돈을 주지 않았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이 사람에게 아 불쌍해라 돈을 이렇게 줬는데 어, 이 사람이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았죠. 그게 뭘까요? 돈이 아니라 바로 걷는 거였죠. 근데 그게 걷는 거였는데 어, 그냥 베드로와 요한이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걷게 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걸을 수 있게 해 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은 이 생각, 이거를 보고 우리도 오늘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배웠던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어, 생각해보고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갔고요. 가족과 함께 이야기해요. 여러분들은 혹시 기대했던 것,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을 받았던 것이 있나요? 어, 만약에 뭐, 어, 나는 원래 닌텐도 정도를 생각했는데 막 닌텐도 뭐, 어, 마리오 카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추가로 엄마 아빠가 선물을 줬어요. 뭐 이런 친구들도 있을 거고, 어, 뭐 초콜릿 하나만을 생각했는데 엄마 아빠가 뭐 이따만한 초콜릿을 줬다. 이렇게 어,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대로 한번 거기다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베드로가 걷지 못한 사람을 고친 능력은 어디서 왔을까요? 어디서 왔다라고 했죠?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 가진 것을 너에게 주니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럼 어디에 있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에게 있는 거죠. 우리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처럼 걷지 못하는 사람을 걸을 수 있게 하는 그런 능력은 없어요. 하지만 어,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주변 사람들에게 도와줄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도 있고 아니면 친구들을 잘 섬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에 있는 네, 어, 부분은 여러분들이 색칠할 수 있으면 색칠을 하고 이 색칠한 부분과 옆에 정리했던 부분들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목사님이 아, 이 친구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체크해서 어, 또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혹시 이번 주에 선물 다 잘 받았죠? 음, 여러분들 받은 거 성경 그때 너무너무 열심히 해줘서 목사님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다음 주에도 우리 함께 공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